자, 여기서 더 나아가서 김용 부원장 측은 검찰이 유동규를 과도하게 면담하던데? 라는 의혹을 제기했고 검찰은 이에 대해서 가짜뉴스다 라고 맞섰습니다. 이번엔 김용과 검찰 측 간의 설전인데요. 그 장면 보시죠. 김용 전 부원장 측, 검사! 지난해 유동규 진술 변경 전후에 걸쳐서 10회에 걸쳐서 면담했다. 어떤 면담을 했는지 기록이 안 됐다 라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검사가 집중적으로 면담한 이후에 유동규의 진술이 바뀌었다는 거죠. 뭔가 회유 내지 협박한 거 아니냐 이런 취지 아니겠습니까? 그러자 검찰 측, 기록에 없는 시간을 어떻게 측정했나. 검찰도 날카롭게 반박합니다. 기록이 없다면서 10회에 걸쳐 면담했다는 거 어떻게 알았냐. 말이 안 된다는 거죠. 조사, 휴식 시간 합쳐서 87분에 불과하다. 가짜 뉴스를 양산하고 있다라고 반박했습니다. 정익진 변호사님, 요거는 사실 이 본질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논란이에요.
네네.
일단 김용 측 변호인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
유동규 씨가 진술을 번복하고 허위사실을 얘기하게 된 경위가 검찰의 과도한 면담 시간하고 관계 있는 것 아니냐. 진술을 번복한 경위에 대해 저희가 오전에 충분히 얘기를 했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신빙성이 없다는 것이 충분히 느껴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러니까 김용 부원장 측의 의혹 제기는 정익진 변호사님, 아니 진술을 바뀐 그 시점에 검찰이 과도하게 면담하던데 뭔 일 있었던 거 아니야?
네네.
이거 아닙니까?
그런데 만약에 그 뭐 면담을 뭐 10번을 했든 20번을 했든 100번을 했든 그거를 검찰이 아 맞다 그렇게 면담을 했다 그러면 또 왜 이렇게 면담을 많이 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을 텐데 일단 검찰이 그 부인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렇게 면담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그 김용 씨 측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데 저희 그 김 변호사가 검찰 특수부 출신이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 뭐 아는 검사들 많으니까 검찰 내에서 돌아다니는 이야기를 소문을 듣고 저렇게 이야기했을 수는 있는데 일단 검찰이 부인을 갖다 하고 있으니까 자신이 어떻게 어떤 근거로 주장하는지를 밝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. 검찰이 유동규를 면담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유동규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안 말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사실을 정확하게 체크하는 게 그다음 파악하는 게 그게 중요한 건데 결국 유동규 씨의 말이 진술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사실이에요. 그런데 여기 뭐 전주혜 의원님 판사 오래 하셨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자기한테 유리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그게 진실에 부합하는 겁니까? 아니면 자기한테 불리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더 진실에 부합하는 겁니까? 그거는 내가 여러 가지 정황을 갖다가 봤을 때 나한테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밝혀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게 더 진실에 부합하는 것으로 그 상식적으로 되는 것이 아닌가. 그다음에 사실은 유동규 씨의 진술이 번복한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계기가 있었어요. 첫 번째로 검사들이 바뀌었잖아요. 검사들이 더 집중적으로 추궁을 할 수도 있었을 거고, 그다음에 유동규 씨의 심정이 바뀌었다고 본인이 누차 이야기하고 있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심지어 그 이재명 대표를 위해서 요 앞에 광화문에서 분신할 생각도 하고 심지어 쓰레기도 먹었고 그런 각오까지 했던 사람인데, 그런데 가까운 뭐 김문기 처장이라는 사람들 사망했을 때 보여준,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유동규는 나를 배신했다라고 먼저 이야기한 거는 그건 이재명 대표니까 결정적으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. 유동규 씨가 공소장을 봤을 거 아니에요. 그 공소장을 갖다가 보면은 모든 것에 대한 최종적인 귀착지가 자기한테 돼 있어요. 내가 다 독박을 쓰도록 되어 있으니까 아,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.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진실을 이야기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돼서, 물론 최종적인 그 판단과 결정은 재판부에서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의 유동규 진술이 더 진실에 부합하는 것이 아닌가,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김용 부원장 측에서는 검찰과 만나서 무슨 얘기했냐, 왜 진술이 바뀌었냐라는 의혹을 제기했고 검찰은 사실무근이라고 답했습니다.